앞으로 소득이 없는 대학생은 신용카드 발급이 금지됩니다. 또 신용이 낮은 사람들도 자기가 쓸 수 있는 소득의 두 배까지로 카드 이용 한도가 제한됩니다. 박성태 기자가 보도합니다.
신용카드 있으세요?
네, 신용카드 있어요.
몇 장 있으세요?
한 두 장?
두 장. 대학생인데 발급을 해주나요?
당연히 해주죠.
대금은 어떻게?
그냥 알바하거나 아니면 용돈.
그러나 김군은 앞으로 신용카드 갱신은 할 수 없습니다. 금융감독기관이 소득 증명을 꼼꼼히 하기로 했는데 증명할 소득이 없습니다. 만 이십 세 미만, 현금 서비스를 받는 카드가 세 개 이상인 이른바 돌려막기, 그리고 신용등급이 칠 등급 이하인 저신용자도 카드 신규 발급이나 갱신이 금지됩니다. 다만 저신용자는 가처분 소득의 두 배 이내에서 카드를 쓸 수 있습니다. 가처분 소득은 연 소득에서 부채 상환 금액을 뺀 금액입니다. 현재 신용카드 이용자 중 저신용자의 숫자는 모두 이백팔십팔만 명입니다. 카드론도 이용한도 내에서만 쓸 수 있으며 카드회사가 문자 메시지 등으로 카드론 광고도 할 수 없습니다. 한마디로 빚내서 카드 쓰지 말라는 얘기입니다.
결제 능력이 없는데 돌려막기를 하고 결국은 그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, 겪게 되는 그런 문제를 근본적으로 좀 차단할 필요가 있었고, 기본적으로 카드는 결제 능력이 있는 사람이 발급받아서.
개정된 신용카드 발급 기준은 이달 말부터 시행되며 신규로 발급받거나 갱신할 때 적용됩니다. 제이티비씨 박성태입니다.